여러분, 몸쪽 스트라이크. 노볼 투 스트라이크. 좌측 깨끗한 안타입니다.
타구 방향이 참 좋네요. 좋은 스윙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볼. 스트라이크. 센터 쪽 중견수 중전 안타.
허허, 배트 컨트롤이 대단하네요. 쳐내네요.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볼인데요. 볼. 외야 멀리 우측으로 빠집니다. 이루자 홈으로 홈으로 들어오나요?
컨택 능력이 워낙 뛰어난 선수입니다.
멀리 날아가는 타구. 좌익수가 이동하면서 잡아냅니다. 유격수가 안전하게 잡아서 일 루로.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크게 한 방 노렸는데 방망이가 헛도네요. 삼진 아웃입니다.
아, 안타깝습니다. 이럴 때 해줘야 하는 거거든요.
강한 타구 외야 쪽. 수비수가 잡습니다. 바깥쪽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높은 공 스윙. 크게 한 방 노렸는데 방망이가 헛도네요. 삼진 아웃입니다.
투수의 이 공은 정말 위력적이네요. 타자가 맞추질 못해요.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볼. 너무 빠졌어요. 볼.
우표를 찌르는 볼 배합인데요. 역으로 갔죠.
살짝 빠졌나요? 볼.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너무 빨리 휘둘렀나요? 스윙입니다.
투수가 두뇌 싸움에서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투수 공끝이 살아있네요. 스윙! 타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이 상황에서 삼진이 나오네요.
타자 자기 스윙을 가져가면 됩니다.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스윙을 저렇게 하면 안타치기 힘들죠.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볼입니다. 볼. 살짝 빠졌나요? 볼. 강한 타구 외야 쪽! 대단한 수비입니다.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타이밍을 못 맞춥니다. 스윙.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스윙이 너무 커요. 노리는 공이었던 것 같은데요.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좌측! 살짝 갖다 맞춥니다. 안타!
맞추는 건 어디에 내놔도 인정을 받을 선수입니다.
바깥쪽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센터 쪽! 넘어가네요. 홈런!
아, 여기서 동점 홈런을 맞네요. 이 투수 안타까워요. 이 고비를 넘겨줬어야 하는데요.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빠집니다. 볼.
저런 유인구를 던질 수 있다는 건 투수가 그만큼 자신감이 있다는 겁니다.
좌측에 높게 떴습니다. 아, 좌익수 정면. 오늘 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강한 타구 외야 쪽! 중견수 중전 안타!
배트 참 시원하게 돌리네요.
오늘 일 타수 일 안타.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일 루 쪽. 일 루수가 잡았. 아웃. 삼 루 송구. 세이프, 세이프입니다. 오늘 일 타수 일 안타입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몸쪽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외야 쪽. 아, 중견수 정면이네요. 아웃입니다. 이 루로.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원볼 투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볼. 스트라이크 아웃! 타자가 심판 쳐다보지만 심판 꿈쩍도 안 합니다. 센터 쪽 높게. 오, 멋진 수비가 나오네요. 센터 쪽. 중견수 중전 안타.
배트를 끝까지 끌고 나가지 않습니까? 안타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크게 한 방 노렸는데 방망이가 헛도네요. 삼진 아웃입니다.
타자 자기 스윙을 가져가면 됩니다.
넘어가나요? 넘어가나요? 홈런입니다. 홈런! 쭉쭉 뻗습니다. 좌익수가 잡았습니다. 센터 쪽 높게. 중견수, 중견수 앞에서 떨어집니다. 중전 안타.
공을 잘 쳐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타격을 하려면 예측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높게 뜹니다. 중견수가 이동하면서 잡아냅니다. 센터 쪽 높게. 안타입니다. 적시타.
그렇죠? 역시 체중 이동이 잘 되고 있어요. 좋은 스윙이 되지 않습니까?
센터 쪽. 중견수가 이동하면서 잡아냅니다. 홈으로 세이프네요. 세이프.
쭉쭉 뻗습니다. 안타. 이 루주자 홈으로 홈으로
타격에 재능이 있어요, 저 선수.
삼 루로. 오늘 이 타수 이 안타.
워낙 감이 좋기 때문에 이번 타석에서 뭔가 보여줄 것 같은데요.
쭉쭉 뻗습니다. 우측으로 빠집니다. 이 루주자 홈으로 홈으로 들어오나요?
이런 공까지 쳐내면 투수 입장에서는 던질 곳이 없죠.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외야 쪽. 우익수가 이동하면서 잡아내. 오늘 일 타수 일 안타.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살짝 벗어나는 공 볼입니다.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강한 타구 외야 쪽. 중견수가 여유있게 잡았습니다. 몸쪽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타자 잘 참았어요. 볼입니다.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삼 루수 삼 루수 일 루에서 아웃! 바깥쪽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깨끗한 안타입니다. 우중간 가릅니다.
안타입니다. 아, 좋아요.
볼. 이루수! 이루수가 이루수 일 루에서 아웃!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쭉쭉 뻗습니다. 아, 중견수 정면이네요. 아웃입니다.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크게 한 방 노렸는데 방망이가 헛도네요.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몸쪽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외야 쪽. 수비수가 잡습니다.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잘 참았죠? 볼. 볼입니다. 볼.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아웃! 타자가 심판 쳐다보지만 심판 꿈쩍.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너무 빠졌어요. 볼. 공 반개 차로 볼이네요. 볼. 잘 골랐어요. 볼.
제가 볼 때 아직 경기 경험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강한 타구 외야 쪽! 우중간 완전히 갈라놓는 안타.
노림수가 제대로 걸려들었죠.
삼 루로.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볼인데요. 볼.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아, 저공의 배트가 나가네요. 오늘 투수 공이 좋습니다. 스윙 타이밍을 잡질 못하네요. 삼진입니다.
저건 아니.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볼. 너무 빠졌어요. 볼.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외야 쪽! 우중간 완전히 갈라놓는 안타.
오늘 타격감이 상당히 좋아요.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크게 한 방 노렸는데 방망이가 헛도네요. 삼진 아웃입니다.
아, 안타깝습니다. 이럴 때 해줘야 하는 거거든요.
주자 뜁니다. 외야 멀리. 중견수, 중견수 앞에서 떨어집니다. 중전 안타.
하, 정말 잘 치네요.
일 사 주자 삼 루 일 루 타자 타석에 들어서고 감독과 사인을 주고받네요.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볼.
주자 뜁니다. 어, 희생번트인가요? 오늘 삼 타수 삼 안타예요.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오른쪽 높게 높게 안타입니다. 적시타.
이런 선수한테는 감독이 특별히 지시할 필요가 없죠. 안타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몸쪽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안타입니다. 적시타.
저런 공은 야구 만화에서나 나오는 공인데 말이죠. <laughs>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너무 빠졌어요. 볼. 쭉쭉 뻗습니다. 좌익수가 처리합니다. 스트라이크. 센터 쪽 높게. 슬라이딩 캐치 아웃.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어, 끝없이 끝없이 날아갑니다. 홈런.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아쉽네요. 공을 바라만 보고 있어요. 타자가.
투수의 수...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원볼 원 스트라이크. 스윙! 타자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크게 헛칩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저런 스윙으로는 노리는 공이 들어와도
오늘 삼 타수 무안타인데요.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볼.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크게 한 방 노렸는데 방망이가 헛도네요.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너무 빨리 휘둘렀나요? 스윙입니다. 바깥쪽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잘 참았죠? 볼. 스윙 삼진 아웃.
스윙은 오케이 했는데요. 배트에 공이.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센터 쪽. 중견수가 잡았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타이밍을 못 맞춥니다. 스윙. 쭉쭉 날아갑니다. 홈런성 타구 홈런! 센터 쪽 높게 넘어가네요. 홈런!
아, 이 선수 정말 해줘야 할 때 해주네요. 잘 쳐요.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볼인데요. 볼.
오늘 구위를 보니 공 끝에 힘이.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원볼 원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볼. 너무 빨리 휘둘렀나요? 스윙입니다. 어, 배트가 느려요. 스윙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몸쪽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이 투수 볼을 참 잘 던지는 선수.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외야 멀리! 수비수 잡지 못하는 곳으로 떨어지는 안타! 안타입니다.
기본기가 상당히 잘 잡혀 있어요.
일 루 쪽! 일 루로 세이프네요. 세이프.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오른쪽에 빠른 타구! 수비수가 잡습니다. 유격수가 안전하게 잡아서 일 루로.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타자 공을 잘 보네요. 볼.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강한 타구 외야 쪽! 중견수, 중견수 앞에서 떨어집니다. 중전 안타.
노림수가 제대로 걸려들었죠.
오늘 사 타수 사 안타.
오늘 벌써 안타 네 개를 때려내고 있어요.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센터 쪽 높게! 안타입니다. 적시타!
이런 선수한테는 감독이 특별히 지시할 필요가 없죠. 안타입니다.
오늘 사 타수 이 안타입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외야에 높게. 우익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웃입니다. 삼 루로 아, 세이프! 오늘 사 타수 일 안타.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스트라이크. 외야 멀리! 중견수가 기다리고 있는 오늘 삼 타수 무안타인데요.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투수 공끝이 살아있네요. 스윙. 어, 배트가 느려요. 스윙입니다.
이 투수 이거 이 선수 오늘 참 몸이 가벼워 보이네요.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저걸 휘두르면 안 되죠. 아... 루킹 삼진 아웃.
감독 속이 타겠는데요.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살짝 벗어나는 공, 볼입니다. 잘 참았죠? 볼.
타자 잘 참았어요. 볼입니다. 볼입니다. 볼. 빠집니다. 볼.
타자가 저거는 참았어요.
오늘 사 타수 무안타.
오늘 컨디션이 영 아닌가 보네요.
깊은 플라이 쭉쭉 뻗습니다. 홈런! 수비수가 따라가길 포기합니다. 넘어갔습니다. 홈런!
오늘 이 선수 컨디션을 보니 좋아 보이더라고요. 맞는 순간 홈런인 걸 알 정도였죠.
오늘 사 타수 일 안타입니다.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쳤습니다. 넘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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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런! 어, 여기서 홈런이 나오네요. 오늘 사 타수 일 안타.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스윙! 타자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외야 쪽! 대단한 수비입니다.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외야 멀리! 좌익수가 처리합니다. 센터 쪽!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너무 빨리 휘둘렀나요? 스윙입니다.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포수의 니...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너무 빠졌어요. 볼. 잘 참았죠? 볼. 볼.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
저런 유인구를 던질 수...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볼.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스윙! 타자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아, 안타깝습니다.
경기 마무리되네요. 오늘 경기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이런 경기를 보기 위해 야구 팬들은 야구장을 찾는 겁니다. 앞으로도 이런 경기를 자주 기대하겠습니다.